아, 웃는 그림책 북토크 웃책톡 아홉 번째 시간입니다. 여러분 안녕하셨어요? 저는 이은영입니다. 위중한 시간이지만, 시간이지만 이천이십 년을 보내는 십이월을 건너뛸 수 없어서 이렇게 아크릴판을 가운데 두고 게스트와 제가 웃는 책을 진행하기로 했답니다. 어, 여러분들 잘 봐주시고요. 지금 이런 어려운 상황인데도 기꺼이 웃책톡을 찾아주신 오늘의 이야기 손님은 바로 김경미 쌤입니다. 어서 오세요. 안녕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잘 지내셨죠? 네, 선생님 덕분에 많은 <laughs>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습니다.
네. <laughs> 아, 제 덕분입니까?
네, 자주 찾아와 주셔서.
예. <laughs> 지금 루이라는 중식당을 운영하고 계시잖아요. 예, 제가 쌤을 웃는 책보다는 루이에서 더 많이 만나 뵙고 있는 것 같아요. 예, 지금도 이제 만날 예정으로 제가 <laughs> 있는데, 어, 여러분께 또 쌤이 어떻게 그동안 지내고 계셨는지 근황 소개 좀 해주세요.
네, 어, 현재는 루이에서 바쁘게 지내고 있고, 그래서 웃는 책도 자주 못 와서 그게 가장 아쉽습니다.
음, 음, 네.
네, 그리고 책이랑 자꾸 멀어지는 삶을 살고 있어요.
음.
네, 책 이야기도 오늘 오랜만에 하게 되었는데, 그래서 잘할 수 있을지 걱정이 되지만, 이제 선생님 믿고 가볼게요.
<laughs> 네.
그리고 이 자리에 불러주셔서 영광입니다. 또 제가 책을 잘 못 보긴 하지만, 루이에서 일하면서 사람들하고 부대끼고 하면서 책과는 다른 것들을 많이 배우고 느끼면서 살고 있습니다.
네. 음. 예, 처음에 그 우리 이제 웃는 책 식구들하고 그 루이에 가서 어, 쌤이 이렇게 서빙하는 모습 되게 처음에는 좀 어색하고 했는데 요즘에 가면 너무 능수능란하게 하세요.
네, 저는 그때 너무 어색했고, 네, 처음이니까 지금 많이 좋아졌어요.
그쵸, 그때. 예. <laughs> 예.
아, 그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고, 달라지고 있어요.
어, 음, 음, 그 일하는 현장에서 계시니까 또 책과 만나는 시간, 어, 만큼이나 소중한 시간 보내시고 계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어, 그러면 마늘수, 마늘과 쑥 얘기를 좀 해볼 텐데, 마늘과 쑥하고는 어떤 인연이셨고, 어, 동아리 모임 좀 나오셨을 때는 어떠셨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제가 마늘과 쑥이었던 적이 없었는데 또 마늘과 쑥이 아니었던 적도 예, 없었던 것 같아요.
아, 또, 어,
이제 제 웃는 책에 저희 아이가 한 일곱 살경에, 큰 아이가 일곱 살경에 처음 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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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이후로는 뭐 일주일에, 예, 예, 지금 네네, 열다섯 살이니까 굉장히 오랜 시간을 뭐 일주일에 오 일, 육 일 막 이렇게.
큰아이가 지금 중이면 그럼 칠, 팔 년 정도 됐네요. 어, 예. 여기에 와서 사셨군요.
네네네네.
그렇게 자주 드나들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제가 여기서 뭘 자꾸 하고 있더라고요.
어.
네.
<laughs> 그래서 마늘가죽도 하고, 음,
<laughs> 네네네. 그래서 마늘과 쑥에도 그렇게 그냥 자연스럽게 스며들게 되었어요. 네.
그러셨구나.
네.
그러면 우리에게 이제 공통 질문이 있는데 선생님께도 드릴게요. 선생님에게 마늘과 쑥이란?
여러 반창고 중에 하나.
아, 괜찮고 너무 간단하네요. 그 무슨 의미인지 쌤이 앞으로 해주실 그림책 이야기를 듣다 보면 그 의미를 알게 될 것 같으니까 여러분 고정 쭉 해주시고요. 뭐, 어, 우체톡 지금 나오셨잖아요.
네.
그동안 지금 이번이 아홉 번째니까 여덟 편 있었거든요. 어떻게 좀 보셨어요?
네네. 제가 꾸준히 챙겨보고 있어요.
어, 지금 꾸준히 챙겨보고 계세요? 오, 감사합니다.
네. 책을 자주 못 보니까 우체톡을 통해서 예, 선생님들 얘기도 듣고 또 책도 만나고 있습니다.
예. 아, 예, 어, 너무 기쁩니다, 쌤.
네, 방송해 주셔서 감사하죠. <laughs>
<laughs> 그래서 우리 미선 피디가 여기 나와주세요라고 섭외했잖아요. 그때 어떠셨어요?
네, 네. 제가 섭외를 받은 건 되게 오래됐어요. 그러니까 우체톡 일 회, 예, 일 회 하고 섭외를 받았던 것 같아요.
되게 오래됐어요. 이래 돼? <laughs> 진짜?
그래서 이게 뭔지 잘 모를 때 섭외를 받았는데 이제 피디님께서 거절할 수 없는 부탁이다.
음.
꼭 해주셔야 한다라고 어, 말씀을 해, 해주셔가지고 해야 되는 거다라고 생각했어요.
네. 음.
<laughs> 네. 하지만 좀 미뤘어요.
네.
멀리 좀.
어, 어, 어.
좀 나중에 하겠다라고 미뤘는데 다른 분들 하시는 거 보니까 아, 빨리 할 걸 그랬다는 생각 많이 하고 있었어요.
음. 그쵸. 예.
네.
나중에 병에 걸리면 안 돼요.
네, 네.
네. <laughs> 저 미선쌤이 그렇게 무섭게 섭외하고 있는 줄 제가 몰랐습니다. 죄송하네요.
절대 무섭지 않았어요.
아, 그랬어요?
네.
네. 어떻게 고절을 안 했을까?
거절할 수 없는 그 힘이 있어요.
네.
네, 하지만 따뜻합니다.
아, 그렇구나. 네. <laughs> 자, 그러면 바로 이야기 시작해 볼게요. 쌤이 골라오신 주제는 뭘까요?
어, 제가 오늘 골라온 주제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입니다.
예. 아, 뭔가 선생님 그 참 짧으신데요, 설명이. 그 필이 그냥 확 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저에게도 느낌이 이제 오거든요. 그래도 이 주제를 선택한 선생님만의 어떤 이유가 되게 궁금한데요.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제가 좋아하는 말이에요.
음, 어, 음,
사는 게 힘들잖아요. 살다 보니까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힘든 일도 많고, 물론 이제 기쁘고 행복한 순간도 많지만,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기쁜 순간과 살아갈 이유를 주는 거를 제가 이제 그림책을 읽으면서 많이 알게 됐어요.
음,
제가 어, 좋아하는 그림책들의 주제랑 굉장히 연결이 되고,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저한테 긍정적인 말이고 위로라는 그 다른 말인 것 같아요.
어, 음,
위로의 다른 말. 제가 그림책에서 가장 많이 받는 게 위로거든요.
음,
그래서 이 주제를 선택하게 되었어요.
음. 그 삶에 저기 살기 힘들잖아요를 이렇게 유쾌하게 말씀하시는 분 처음 봤어요.
그게 이제 진실인 것 같아요. <laughs> 삶의 진실.
<laughs> 네, 어, 희망과 위로를 전하는 그럼에도 불구하고에 대한 그림책 이야기 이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그림책 소개해 주시죠. 가져오신 책은 아, 네, 우리 간단하게 내용 소개 먼저 해주세요.
네, 산노 요코의 태어난 아이입니다. 네, 이, 어, 표지에 있는 아이가 태어나고 싶지 않아서 태어나지 않아요.
음, 음,
태어나지 않았을 때는 뭐 아픔이라던가 뜨거움, 슬픔, 기쁨조차 뭐 맛있는 거 이런 거조차도 느끼지 않던 아이가 어느 날 태어나고 싶어지거든요.
음,
그 태어나고 싶어지는 이유가 여기 보시면 반창고 때문이에요. 근데 그 이 책을 보면서 태어난다는 거의 의미 그리고 반창고의 의미를 제가 곱씹어 보게 되는 책이었어요.
음, 음. 네, 반창고 얘기 이제 나오고 있습니다. 잘 들어보시고요. 여기서 지금 말씀하셨듯이 태어나고 싶지 않았던 아이가 태어나고 싶어진 이유가 반창고 때문이라고 하는데 참 주체적 출생인 것 같아요. 예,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에 대한 주제로 이 책을 첫 번째 책으로 선택하신 이유는 뭘까요?
태어난다는 것, 또 뭐 산다는 게 기쁘고 행복한 순간도 많지만 또 아프고 힘든 순간들도 많잖아요.
음, 음,
예, 근데 아, 태어나지 않으면 아프지도 않아도 되고 슬프지도 않아도 되는 아이가 예, 태어나기로 이제 결정하는 이유가 재미있었어요.
그렇죠. 음, 음,
다른 친구가 이제 다치게 돼서 다쳐서 울면서 엄마한테 가서 반창고를 붙여달라고 하면서 엄마가 이제 반창고를 붙여주거든요.
음,
그 모습을 보고 아이가 태어나기로 결정을 예, 해요.
음,
어, 근데 이제 태어난다는 건 아프고 또 슬프고 이런 거를 안고 가야 하는 삶인데도 태어나기로 결정한다는 것, 그것이 이제 저한테 크게 왔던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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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리고 이 책을 처음 봤을 때는 우리 아이들한테 내가 충분히 반창고가 되어주고 있는지 좀 저를 돌아보게 되는 책이었고요.
음,
시간이 지나면서는 음, 뭐 작은 시도조차도 이렇게 약간 태어남이라고 생각해요.
네.
왜 다시 태어나겠어? 이런 말 많이 하잖아요.
음, 그쵸.
예, 그런 태어남은 반드시 어떤 두려움이나 어려움을 동반하잖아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시 시작하고 싶어지는 힘 같은 게 이제 반창고라고 생각하고요.
음, 음,
또 우리 아이들한테 그런 반창고가 되어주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음. 예, 제가 뭐 깊이 있게는 모르지만 선생님 웃는 책에서나 루이에서 뵐 때 보면 이미 아이들에게 커다란 반창고가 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그런데도 끊임없이 반창고가 되어주어야 되겠다는 쌤의 그 말씀이 되게 이제 저, 잘 전해오는데요. 우리가 몸으로, 몸을 가지고 이 세상에 태어날 때는 어, 이 세상이 어떤지 모르고 이제 태어나는데, 그래서 그 주어진 대로 살다가 여기서 이 책에서는 그 뭐랄까, 다시 태어난 그러니까 그 엄마 뱃속에서 나올 때는 내가 태어나고 싶어서 태어난 게 아니라 하더라도 내가 살아가면서는 내 주체적으로 다시 태어날 수 있는 여러 가지 계기들을 만날 수 있고 그 참 계기들을 만났을 때 내가 다시 태어난다는 것이 여기에서는 이 책에서는 어, 어떤 엄마가 어떤 아이에게 사랑으로 붙여주는 반창고를 보고 이 아이가 그, 어, 이 삶의, 그러니까 어려운 삶의 이 한복판으로 뛰어들기로 결정을 하는 거네요.
네, 네, 네.
그래서 다, 이 앞에 저는 다시 태어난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이 책의 의미를 좀 더 어, 어, 깊이 있게 그리고 내 일로, 나의 일로 받아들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드네요. <laughs> 그래서 저도 선생님 말씀 듣고 보니까 이 책을 이제 진짜 오랜만에 다시 보게 됐는데 어, 나에게 있어서 그동안 반창고가 되어줬던 것들은 무엇이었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게 되는데 그런 생각을 진짜 잊고 사는 것보다는 가끔 이런 계기를 또 통해서 그런 생각을 자꾸 상기하고 떠올려보는 것도 되게 의미 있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한두 개 어렴풋이 떠올려보면 아 내가 이렇게 해서 또 어려움을 극복했지. 그리고 또 산다는 것에 대해서 되게 깊은 의미를 부여하겠다 이런 생각이 드네요. 예. <laughs> 그래서 또 이 책 소개시켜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뭐 다 보여주고 싶겠지만 이 책 중에서 선생님을 마음을 사로잡은 장면 뽑아볼까요?
네. 어, 여기 보시면 태어나고 싶지 않아서 태어나지 않은 아이가 있었습니다.
어, 첫 장면. 음,
라고 하거든요.
음,
그럼 이때 태어나지 않았기 때문에 별에 부딪혀도 아프지 않고 태양 가까이 다가가도 뜨겁지 않습니다.
음, 음.
태어나지 않았으니 아무 상관이 없었습니다.
아, 그랬던 아이가.
네, 그랬던 아이가 태어나고 나서 예, 이 친구에게 자신의 반창고가 더 크다고 되게 뿌듯한 표정으로 자랑을 하잖아요.
네. 음.
네.
요 아이가 그러, 아까 요 아이인가요? 얘가 그 아까 엄마가 사랑으로 반창고를 붙여준 아이.
네, 엄마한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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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 장면을 보고 이 아이가 태어나기로 하고서 이제 엄마가 반창고를 붙여줬거든요.
예. 음.
음, 그래서 내 반창고가 더 크다고 지금 매우 뿌듯해하고 있어요.
아, 자기 반창고가 더 크다고 이제는 그 아이에게 뭐, 뭐랄까, 자랑을 하네요.
네, 네, 네. 네, 네.
네. 태어나길 잘했다고 하는 걸까요?
그런 것 같아요.
아, 그래요?
네.
네. 네, 그 다음 장면은.
이제 책의 마지막 장면인데요.
아, 예.
밤이 되었습니다. 태어난 아이는 잠옷을 입고 엄마한테 말했습니다. 이제 잘래.
음,
태어나는 건 피곤한 일이야.
음, 음,
엄마는 웃었습니다. 그리고 태어난 아이를 꼭 껴안고 잘 자라고 입맞추었습니다.
음, 음,
태어난 아이는 푹 잠들었습니다.
음.
근데 굉장히 사랑스러워 보이고,
예, 손가락 빨고잖아요.
예, 어, 사랑이 충만한 아이같이 느껴져서 예, 마음이 따뜻해졌어요.
<laughs> 음, 예, 엄마에게 보호받고 사랑받고 있는.
이 책이 이제 한 투톤 그런 정도로 되어 있는데 이 앞에 장면하고 뒷장면이 수미상관식으로 색이 분리가 돼 있죠.
어, 예.
그러니까 여기서는 되게 고통 없이 그냥 아무 생각 없는 경험하지 못한 아이 생활 그 어떤 장면이라면 여기는 이미 다 태어나서 여러 가지를 겪어보고 이제 편안하게 잠든 모습인데 거기를 이렇게 같은 색깔로 하고 가운데는 이제 초록과 빨강으로만 이렇게 했던 그런 장, 그런 그림 구성도 되게 재미있네요. 예. 선생님, 그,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제로 본 첫 번째 책 사노요코의 태어난 아이였습니다. 자, 그러면 두 번째 책 볼까요? 네, 두 번째 그림책은 장현정 작가의 그래봤자 개구리 가져 나오셨죠? 네.
네.
예, 이것도 내용 소개 먼저 간단히 해주시죠.
어, 네, 여기 표지 보시면 이제 개구리가 있고 그 안에 개구리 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러네요. 이렇게 한 개구리 알.
예.
예.
예, 저희가 잘 알잖아요. 개구리가 알이, 알에서, 많은 알에서 올챙이가 되고 커서 개구리가 된다는 거죠.
음.
이 표지에 많은 걸 담고 있는 것 같아요.
아, 그렇구나.
음, 거기 보면 파란 알이 하나 있어요.
예.
네.
네.
근데 이제 이 알이 올챙이가 되고 이제 개구리가 되고, 네, 힘든 과정을 거쳐서 개구리가 되지만 그게 이제 완성이 아니라 다시 시작된다는 내용이고요.
네, 네. 음, 음, 음,
또 살아가면서 많은 위험을 만나는데 거기서 자기가 자꾸 힘없는 이제 개구리라는 사실을 마주하게 돼요.
음.
음, 그래서 웅크리게 되고 어둠 속에 갇히지만 네, 다시 뛰어오르는 개구리가 되는 내용입니다.
그치. 예, 사방의 적이죠. 개구리 환경이 그럴 것 같아요.
네,
올챙이 뭐 물론이고. 네. 어, 여기 제목을 보면 그래봤자 개구리잖아요.
네,
그래서 그래봤자라고 하면 지금 말씀하신 내용으로 봐서는 좀 어울리지 않는다 이런 생각을 저는 처음에 했었는데, 뭐 우리가 뭐 아무리 그래봤자, 암만 그래봤자, 또는 뭐 그래봤자 소용없어 라고 이제 그럴 때 이 그래봤자를 많이 쓰잖아요. 약간 부정적인 의미로. 그렇게 해봤자 아무 소용없어. 뭐 뛰어야 버릇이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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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뭐 이런 식으로 얘기가 될, 되는 말이라서 왜 제목이 그래봤자 개구리일까 이런 생각 좀 해봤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 선생님이 그럼에도 불구하고는 되게 이제 뭔가 박차고 일어나는 그런 주제인데 어떻게 해서 이 두 번째 그림책과 그 주제와 연결이 되는지 궁금하네요.
음, 첫 번째 책에서도 제가 살아가는 건 피곤한 일이다 뭐 이런 내용이 나왔었잖아요.
음. 음.
그러니까 이 책에서도 삶이라는 게 굉장히 만만치가 않아요.
그치.
네, 위험도 너무 많고. 하지만 스스로가 스스로 있는 그대로 받아들인다면 삶이 결코 힘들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음. 아, 음.
네, 이 개구리가 이제 자존감이 높은 개구리가, 개구리로 다시 태어나는 네, 그런 내용이에요.
음. 음, 음, 음.
근데 자존감이라는 게 자신의 그 스스로의 단점이나 한계까지도 받아들이고 그걸 극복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아.
그래서 이 개구리가 그래봤자 개구리라고 말을 하는 게 이렇게 웅크리거나 한계이지만 어, 그걸 인정할 때 진정 뛰어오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아, 음, 네.
그렇죠. 그렇게, 그렇게 이제 이 그래봤자 개구리라고 하는 게 우리가 인정하고 싶지 않지만 내가 갖고 있는 한계, 내가 갖고 있는 약점, 단점 이런 것들을 어, 뭐랄까 숨기고 뭐 내가 아닌 척하면서 사는지 않고 그것들을 이제 인정하면서 그래 나 개구리야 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그래봤자 개구리라고 생각할 수 있겠네요.
네. 네. 네네네네. 그걸 스스로 크게 외치니까요.
어, 예.
네.
이 책 안에서 보면 그 그래봤자 개구리라고 하는 거는 좀 그 적들, 개구리의 적들, 개구리를 막 잡아먹으려고 하는 주위의 그 어려운, 아니, 어두운 환경들, 그래서 그들의 말로 좀 표현된 걸로 저는 또 생각이 되는데, 그래봤자 넌 개구리지, 너, 너 까불어봤자 내가 널 먹을 거야.
네.
그러지만 그런 것들을 이제 두려워하지 않고, 또는 두려워하지 않고라기보다는 선생님 말대로는 그래 나 그런 개구리야, 나 그런 개구리다 라고 하는 그런 의미에서 아, 예.
네네네. 네네네.
이 표지 말씀하셨는데 굉장히 독특해요. 이 보통 이 겉싸개가 있는데 이 겉싸개가 이렇게 개구리 모양으로 칼, 칼선으로 개구리를 표현했고요. 그냥 보면 이게 개구리인지 알 수가 없죠. 그러나 개구리의 그 기원, 개구리가 이제 그러니까 개구리가 되는 그 물체, 그 알, 알 모양인데, 그래서 이 겉싸개를 칼선으로 만들어서 다시 이렇게 딱 채웠을 때 이게 올챙이가 개구리가 되는 그런 모양이 돼서 표지 자체가 아까 말씀하신 대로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아, 네.
네. 음. 쌤은 이 책을 보면서 되게 개구리 응원하고 싶으셨겠네요.
네네네.
네. 동일시 시키셨나요 또?
어, 네.
나도 개구리야.
<laughs> 네.
<laughs>
부럽기도 했고요. 당당한 개구리가.
아, 그러셨어요?
네네네.
네. 선생님도 당당하시잖아요.
네.
<laughs> 예, 그러면 우리 요 그래봤자 개구리 장면 한번 같이 보시죠.
그래봤자 개구리가 아까 선생님도 말씀, 말씀하셨듯이 그래봤자 개구리라고 나오면은 이 아이가 이제 이 개구리가 세상에 호기롭게 나왔지만 어?
무서워. 예. 아, 어떡해. 음.
놀라잖아요. 위험한 곳이구나.
그렇지.
네. 그러다가 다시 날아오르 네.
정말 도처에 깔려있죠. 정말 위험뿐 아니라 저는 이 뱀 보면 유혹이라는 생각도 들어요.
아, 번번이 놀라고 움츠러들어요.
정말. 네.
그래서 이제 네, 완전 예, 어둠 속에 갇히죠.
아, 이제는 완전 악몽 속이네요. 음, 여기 보이시나요?
외롭고 힘들 예,
여기 개구리 두 눈.
이런 시간을 견디고 이 개구리가 아주 크게 목청껏 그래 나 개구리다 라고 외치는 장면이 굉장히 시원했어요.
음.
그리고 이 개구리가 아 이제 진짜 다시 태어나겠구나, 진짜 뛰어오를 수 있겠구나 라고 제가 이 장면에서 예, 굉장히 시원하고 이 개구리의 삶을 막 응원하게 되었어요.
아, 네. 네. 정말 여기 우리가 개굴개굴 할 때 정말 귀가 따가울 정도로 울잖아요.
그때 번역을 하면 그래 나 개구리야 이러는지도 모를 것 같아요. <laughs> 진짜 목, 목청이 이제 이렇게 울지는 않을 것 같은데 우리 사람으로 치면은 저 목젖이 다 보이게, 이 나의 목, 나의 그 속이 다 보이게 이렇게 시뻘겋게 그려놨거든요.
네. 네네네. 예, 정말, 예, 모든 걸, 예, 다 꺼내서.
예, 네, 그러네요. 선생님과 동일시한 그래봤자 개구리 두 번째 책 같이 보았습니다. 자, 그러면 벌써 세 번째 책인데요.
네.
자, 우리 세 번째 책은 어떤 책으로 가져오셨는지요? 예.
네, 김효은 작가의 나는 지하철입니다.
음, 아, 네.
네. 이 책은 티비에도 소개된 적이 있어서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정말, 네.
제가 이 책을 처음에는 그렇게 저한테 막 와닿는 책은 아니었는데 어떤 계기로 인해서 제 마음에 쏙 들어온 날이 있었어요.
음, 음, 네.
네.
정말 이거 글쎄 모르시는 분 없을 것 같기도 하지만 또 뭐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테니 어떤 내용인지 소개 좀 해주시죠.
어, 이 책은, 어, 우리가 흔히 주변에서 볼 수 있는 우리 아버지, 어머니들, 그리고 아이를 키우는 엄마들, 또 취업난에 힘들어하는 뭐 청년, 공부에 힘들어하는 뭐 여고생, 이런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를 지하철의 시선으로 지하철에 이야기하고 있는 책이에요.
음, 음. 그렇죠. 지하철이 화제가 된 그런 책이죠.
네.
그 뭐, 어, 평범한 사람들, 그러니까 이제 뭐 우리 같은 사람들이 저마다 사정을 가진 우리들의 이야기.
네.
그래서 그 살아가는 동안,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에 대한 바로 그 이야기일 것 같아요. 세 번째 마무리 책으로 딱이다 싶은데요. 어, 어떻게 또 선생님 감상이 있는지 들어볼게요.
어, 근데 평범한 사람들의 이야기지만 이렇게 들여다보면 다 각자의 이야기가 있어요.
음.
그러니까 평범한 사람은 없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음. 그쵸. 저마다 사정이 다 다르고 독특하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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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신의 삶 속에서는 다 자신이 주인공이고, 네.
예. 그렇죠.
또 평범한 것 같지만 들여다보면 또 누군가에게는 소중한 사람들, 모두에게 따뜻한 사람들이고, 예, 그런 내용인 것 같고, 그래서 이 책을 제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뽑았고, 또 이제 어느 날 제가 좀 몸이 안 좋아서 누워 있었을 때 저희 둘째 아이가 저한테 책, 그림책을 읽어주고 싶다고 두 권을 가지고 온 적이 있어요.
예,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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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때 가져온 두 권의 책이 제가 가장 좋아하는 리디아의 정원하고 나는 그림책, 아, 나는 지하철입니다.
음.
이 책이었거든요.
어.
근데 되게 놀랐어요, 속으로. 얘가 이런 짓을.
음.
<laughs> 네. 음. 그러면서 이 책이 그때 그 아이가 읽어줬을 때, 어, 되게 그 전에는 몰랐던 그림도 보이고 되게 어, 위로가 됐어요.
음. 음. 어, 예. 야, 선생님 지금 울컥하시죠?
네네네.
그 아이가 요즘에 책을 안 읽어서 제가 더 많이 울컥해요.
아, 책을 안 읽어서 더 울컥하세요?
네네네. 어릴 때 책을 그렇게 좋아하던 아이가 크니까 책을 멀리 하더라고요.
예, 어쩔 수 없군요. 예, 그 책 안 읽어서 울컥한 것보다 아까 그 좀 전에 말한 아파서 누워있는데 이 책 읽어준다고 와서 그 울컥했던 장면에 좀 머-, 좀 더 머물면 안 될까요, 선생님 지금?
네네네.
예.
근데 이제 제가 그 아이가 이제 책을 많이 안 읽으니까, 아, 어릴 때 많이 책을 읽어줘도 크게 소용이 없구나.
음. 어.
책을 좋아하는 아이로 자라는 게 아니구나.
어.
라는 진실과 마주하게 됐는데, 또 이 책을 저한테 가끔씩 또 책을 읽어줄 때가 있어요.
음. 예.
한 번씩. 예, 제가 좋아하는 책을 골라요.
어떻게 알고?
어, 그러니까 되게 용하잖아요. 그런 시간들을 이제 느끼면서, 아, 소용없는 건 없구나.
음.
또 쓸데없는 건 없구나.
음.
그러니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아이와 내가 책을 읽었던 시간들이 되게 소중하고 음, 감사하다.
음. 음. 음.
뭐 이런 걸 온몸으로 느끼게 해준 책이에요.
예. 그냥 김효은 작가는 그냥 중간에 다리만 났네요.
아, 네.
<laughs> 아드님과 그 선생님의 이야기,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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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이가 저한테 반창고가 되어준 경험이기도 한 책이에요.
네. 그러니까 선생님 끊임없이 아이들한테 반창고 되고 싶어하고, 또 아이들이나 가족들이 선생님한테 반창고가 되어준 그 얽히고 설키는 그 시간들이 정말 다시 태어나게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반창고들이 서로 되어가고 있는 거네요. 아까 우리 약간 연습할 때는 이 장면 얘기할 때 쌤이 엄청 울컥하셨거든요. 그 옛날 생각이 떠올라셨던 것 같아요. 그렇죠? <laughs> 예. 아, 그 반창고가 굉장히 훌륭한 약입니다.
네네.
<laughs> 예.
반창고가 필요 없는 사람은 없는 것 같아요.
네. 네. 아, 이 점점 마눌가수과 반창고의 관계를 이제 그, 어, 명확하게 해주시는 것 같은데요. 자, 그러면 이 책에서도 어, 쌤의, 아니, 그 아이가 읽어줬던 그 장면이 어떤 장면에서 울컥했는지 그 기억은 아직 안, 안 나세요?
그래서 저는 이제 일단 아이가 이 책을 저한테 들고 왔다는 것, 그리고 이 책을 골랐다는 것, 그 사실에 굉장히 위로를 많이 받았어요.
어, 어. 어, 어. 아, 그렇구나. 그렇, 그렇죠. 네, 그러면 선생님이 고르신 장면으로 한번 볼게요.
이 책 여러분들의 이야기를 담고 있지만 일단
맞아요. 이거 면지부터 앞면지부터 뒷면지까지 다 얘기하려면 한도 없어요. 예.
네, 네, 따뜻한 책.
예.
그리고 이제 이 책,
지금 이 책은 다 보여줘야 된다고 말씀하셨지만 뭐 그럴 수가 없으니까.
이제 김효원 작가님이 웃는책에 오셨을 때 저희가 받은 사인이 있는데 사인이 너무 예뻐서
아, 새벽은, 그쵸?
네네네네 김효은 작가니까 그
어, 아, 그래서
작가님 사인이 너무 예뻐요.
요즘엔 이런 재미로 사인 받죠, 우리가.
네네네.
<laughs>
그리고 이 책에 많은 분들의 이제 이야기가 나오는데 그 장면에 보시면은 어, 그 분들이 같은 공간에 같이 있어요.
네. 음, 앞에 나왔던 그 평범하지만 자기 삶의 주인공인.
네, 네, 개개인들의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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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들이 같은 공간에 같이 모여 있어요. 네, 스쳐 지나갈 때는 다 남이지만, 그죠? 어쩌다가 만나서 인사라도 한번 나누게 되거나 하면 또, 어, 나한테 따뜻한 사람이 될 수도 있다는 거, 있는 것 같아요.
음, 음,
작은 호의지만, 특히 제가 이제 뭐 아이를 키우면서 지하철에서 막 자리 없어가지고 힘들었던 시기에 꼭 자리를 양보해 주시는 분들은 그 경험해 보셨던 어르신 분들이 많았어요.
음, 음, 음. 그렇지.
네. 그런 따뜻함을 느낄 수 있고, 지금 보면 이제, 어, 이게 얼굴 없는, 네, 많은 사람들이 있어요.
어, 얼굴이 없어요. 음,
근데 요렇게 넘기면 다 이제 얼굴이 드러나요.
자세히.
네. 누군가의 엄마고 뭐 아버지고 하지만 자기 이름이 다 있잖아요.
한 곳으로, 한 곳으로 막 향하는 어떤 무더기의 사람 같지만 하나하나 보면 하나하나 스토리를 가지고 있는 그 사람들, 그리고 선생님의 주제대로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살아가는 사람들, 그런 표현을 해주신 것 같아요.
네.
네. 자, 이렇게 세 권의 책을 같이 봤어요. 쌤이 들려준 이야기는 아마 쌤 개인의 주제뿐 아니라 지금 코로나 시대를 살고 있는 우리 모두의 이야기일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정말 어렵고 힘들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렇게 저마다 살아가고 있다, 이러는 이야기를 해주신 것 같아서 정말 아, 깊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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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뼛속 깊이 <laughs> 전해지는 시간이었어요. 앞에서 말씀하신 그 마루가수기 반창고 중에 하나라고 말씀하셨잖아요. 그 모여서 책 읽고 이야기 나누는 날이 오면 선생님도 이제 루이 쉬는 날 우리가 월요일로 일부러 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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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드려요.
<laughs> 일부러, 일부러인가? 네. 그 크기도 색깔도 모양도 다양한 반창고가 항상 마련되어 있을 거라고 믿습니다. 예, 아, 그렇게 그런 날을 또 우리가 바, 바라보고요. 우책도 이제 다 끝나가는데요. 해보시니까 어떠세요? 너무 떠셨는데.
네, 생각보다 <laughs> 생각보다 훨씬 재미있네요.
<laughs> 어떠셨어요? 생각보다? 정말요?
네.
<laughs> 네.
오랜만에 이제 그림책 얘기하면서 제가 이제 힐링되는 시간이었고, 네, 원고를 제가 굉장히 늦게 드렸어요.
음, 음, 음. 네, 네. <laughs> 네, 네.
시간이 없어가지고. 그래서 선생님한테, 은영 선생님한테 죄송했지만, 제가 이제 선생님이 잘 이끌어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어서, <laughs> 믿음이 있어서 편한 마음으로, 예, 왔어요.
네. 네, 네, 네. 네, 착각이죠. <laughs> 네.
그래서 즐거웠습니다.
예, 덕분에 좀 쉬웠어요. 저도 선생님 원고 달라고 독촉 안 한 이유가 따로 있답니다.
네.
<laughs> 예, 그런데도 이, 그렇게 바쁘신데도 어, 그 원고를 그렇게 이렇게 재밌게 써주신 선생님 너무 대단하세요. 그 다시 한번 말씀드리는데요. 중식당 루이의 <laughs> 사장님으로서 <laughs> 예, 두 아이의 엄마로서 바쁜 시간을 보내고 계신데 우리가 매달렸는데 뿌리치지 않고 어, 이렇게 이 자리에 나오셔서 진지하고 또 유쾌하게 이야기를 이끌어주신 우리 경미쌤 너무 너무 감사드리고 감사드려요.
감사합니다.
예, 지금 사실은 이런 시대, 이런 시기에 이렇게 나와주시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리고 오늘 유일하게 쉬는 시간, 아, 쉬는 날이시거든요. 일주일에 한 번. 그, 저만큼 제 아들도 사랑하는 중식당 루이 무탈하게 번창하시기를 바랍니다.
네, 네, 네. 네.
네. 자, 올해가 열흘 정도 남았어요. 마늘과 쑥 회원 여러분, 그리고 웃는 책을 사랑하시는 모든 분들 일 년 동안 수고 정말 많으셨습니다. 서로서로 반창고가 되어서 격려하면서 건강하게 새해를 맞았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체톡은 오늘 이 시간을 마지막으로 시즌 원을 마무리하기로 하였어요. 그동안 사랑과 관심으로 시청해주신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자, 우리 미선 피디님 수고 많으셨고요. 그동안 아홉 분 게스트 손, 이야기 손님들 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광고는 어, 저희가 이제 요 마무리를 하면서 십이월 첫째 주부터 월요일 열 시 반부터 어, 줌으로 마늘과 쑥 그림책 이야기 모임을 어, 재개했거든요. 그래서 시간이 되시면 어, 줌, 어, 클, 그, 우리 카카, 카톡방에 들어가 있는, 아, 이제 그 올려주시는 어, 줌 클릭해서 들어오시면 되거든요. 요거는 광고로 하고요. 자, 그럼 여러분 올해 잘 어, 보내시고 음, 어떻게 미리 인사를 드려야 되는데 선생님 같이 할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할까요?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그렇게 할까요?
네.
예, 그러면 우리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같이 인사 끝내요. 네, 여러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안녕.